마영전에는 특정 조건만 만족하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보급 장비라는 게 존재합니다. 90, 95레벨에 지원하는 장비 패키지와 100레벨에 지원하는 액세서리 패키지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90레벨 장비 패키지는 캐릭터 레벨 90을 달성하면 캐릭터 성장 목표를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하면 강화와 인챈트까지 모두 돼 있는 90레벨 장비 세트 중 한 종류를 랜덤으로 받을 수 있고 각 캐릭터의 전투 능력에 맞는 액세서리도 받을 수 있습니다. 95레벨이 되면 코렌 여관의 이상한 여행자가 주는 레이드 전투를 위한 여행자의 지원 스토리를 통해 최고 옵션의 인챈트까지 맞춰진 듀라한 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후 시즌3 메인 스토리 진행 중 불안한 타이틀을 얻으면 강화석과 룬 세트를 추가로 지원받게 되는데요. 이를 사용해 앞서 받았던 듀라한 세트를 한 번에 12강에서 13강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방어구는 모두 13강인데 무기만 12강이라서 살짝 아쉽다면 용사의 인장 교환 상점에서 13강 부활 강화의 룬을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용사의 인장은 메인 스토리를 완료하며 받았던 에피소드 보상 상자 또는 기사단 완수 보상인 미지의 유리병 등에서 손쉽게 획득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강화석과 룬의 사용처를 몰라 그냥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실수로 버렸다면 좌절하지 말고 고객센터에서 착한 복구 서비스를 꼭 신청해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왔다면 화면에서 보이는 정도의 캐릭터 전투력과 테크닉이 갖춰졌을 텐데요. 듀에아르로 대표되는 레이드 4종에 참여해 본격적으로 마영전의 전투를 플레이해보세요. 4종에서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 듀라한, 에스시더의 봉인된 힘과 죽은 자의 인챈트 스크롤로 대표되는 전리품의 행운도 기원합니다. 어느덧 100레벨을 달성했다면 아스테라 레이드를 위한 여행자의 지원 스토리를 통해 15강 귀걸이와 허리띠 그리고 혹한의 반지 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스토리 완수에 필요한 봉인된 힘은 거래소 또는 용사의 인장 교환 상점에서 구매해보세요. 앞의 방법으로 획득할 수 없는 팔찌, 수호부, 장신구, 그리고 아티팩트에 대해서도 얘기해볼게요. 먼저 팔찌는 캐릭터 성장 목표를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니플헤임의 팔찌 보석함 튜토리얼을 진행하면 보상으로 얻을 수 있으니 꼭 제작해서 착용해줍시다. 수호부와 장신구는 스토리 진행 과정에서 얻게 되는 것을 착용하다 골드가 충분히 모이면 거래소에서 더 좋은 옵션의 아이템으로 구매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장신구는 파란 또는 하얀 고양이 브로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주로 쓰이는 인챈트에는 접두, 의미 있는, 전미, 열망이 있으니 꼭 인챈트 후 착용해보세요. 영광의 인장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아티팩트를 착용하면 전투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주로 선호하는 아티팩트로는 사용 즉시 SP250을 채워주는 의문의 고양이 조각상과 이동속도와 공격속도를 올려주는 웨어울프의 앞발이 있습니다. 각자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아티팩트 교환에 필요한 영광의 인장은 길드 인장 상점에서 구매하거나 토너먼트나 간매치를 이용하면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튜토리얼 마영전의 GM 다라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